랑이야, 랑이야, 랑랑. 아이고 이뻐. 랑이야. 뭐해? 안 알려줘? 그 핸드폰 랑이 거야 이제? 랑이 가져요? 아빠 왜 이러고 있대? 여보 왜 그래? 보는 거야? 자는 거야?
보는 건데.
너무 예뻐?
응.
자꾸 봐도 봐도 이뻐?
응.
랑이야 부담스러워? 새 잡는 거야? 이름 이게 뭐 유튜브에 있는 거야?
어.
고양이가 좋아하는 채널 그런 거야?
응.
어? 저렇게 됐어. 아, 된다. 아, 뭐 외출할 때 저거 틀어주고 나갈까 티비에?
눈 나빠지면 어떡해?
그런 것까지. <laughs>
안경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고양이도 안경을 쓸까?
시력 안 나빠지나?
모르겠네. 뭐, 새 사냥하고 싶어.